최근 전기차 화재가 잇따라 발생하자 이른바 전기차 포비아, 전기차에 대한 공포감이 확산하고 있죠.
야, 저 여기 뭐야? 차 아니야. 내 차라고? 야, 이제 불 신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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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고. 야, 야, 이거 지시사 보러 오는 거 뉴스 봤다. 어디 있는데? 어딘데 어디? 야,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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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형 이거 어떻게 쓰는데?
야, 일단 열어라 열어라.
아니 뭔데 이거?
일반 차량이랑 전기 차량이 화재 성상의 가장 큰 특징은 일반 차량 같은 경우는 이 위쪽으로 수직으로 화재가 진행되는 반면에 전기 차량은 오프가스로 인해서 수평으로 화재가 진행되는 성상을 보입니다. 그래서 연소 확대 우려도 굉장히 크고 인근으로 2차 피해가 발생할 우려가 크기 때문에 초반에 그거를 조금 억제할 수 있는 방식이 있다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우리에게 많은 피해를 남긴 공공아파트 전기차 화재 기억하시나요? 드디어 방법을 찾았습니다. 배영훈 기자가 현장을 취재했습니다.
며칠 전 아무도 없는 새벽 창원시 성산구에 위치한 땡땡 아파트 주차장에서 어김없이 전기차 화재가 발생했습니다. 하지만 이번엔 달랐습니다. 지금 보시는 제품 F4사에서 개발한 SAS 제품인데요. 전기차 화재 시 연소 확대를 막아 초기 대응을 돕고 2차 피해를 감소시켜준다고 합니다.
전기차 화재 아직도 두려우신가요? 안전한 대한민국을 기원하며 이상으로 뉴스 마치겠습니다.